이 한 색깔 이거
밥 안 먹었냐? 어디로 갔는지 거미줄이. 그 밑에 놈하고 그놈하고 다 말랐어.
600 없고, 그 다음에 이거 플레이 3판
아, 그렇게만 갖고 와. 그거 왜 갖고 와? 아, 그거 놔두고 그거 두 개, 둘 하나 금방 하고 와, 금방.
이거
그거 모르라고 놔두고 그 몸베 입고 하자고.
이거 아, 내가 깠네, 미안.
몸베 입고 해야 제일 편해.
자, 여기가 메인이야. 요거 그렇지.
어디로 갔는지 거미줄이?
이소광이다 이거. 근데 상자 진짜 안 뜬다. 마지막 이거 가자.
제발.
진짜 안 떠. 그래도 좋은 팩 떴다. 아무튼 아래 최종편 이거 졌어. 진짜 몇 억씩 떠야 되는데. 자, 니가 다 까.
응.
잠깐만. BP는 자, 하나씩 까. 600 없고 X. 자, 1500 뜨면 좋은 거야. 괜찮아, 괜찮아. X. 이거 300 뜰 것 같은데. 오케이, 이거 재물. 선수팩. 자, 너무 쓰레기인데. 여기서 와, 형이 어떻게 이렇게 띄우니?
뭐?
진짜 못 띄웠어, 이 정도면. 1800에다가 2000, 3000, 한 4000 나온다 치고 4000, 아, 5000 얻었어.